검단 신도시나 청라나 송도나 부평이나 다 너무 좋은 지역이지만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파트 알려드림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목소리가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요즘에 회사가 너무 바빠서 주말에도 출근하고 하다 보니 영상을 많이 못 찍었는데요. 이번 주는 모처럼 출근하지 않는 주말이라 더빙까지 포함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바쁜 와중에도 더 많은 영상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9호선 선정릉역 근처에 있는 회사에 다니는데요. 아무래도 회사가 강남 쪽이다 보니 집을 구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서울, 특히 강남으로의 접근성을 먼저 봅니다. 그런 관점에서 검로푸, 검암역 로열파크씨티 푸르지오에서 과연 강남 출근이 가능할지를 분양받기 전에 가장 먼저 고민했었는데요. 결론은 공항철도와 9호선 급행을 이용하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생각이었고, 특히 9호선 직결까지 된다면 환승 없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개꿀입니다. 그런 면에서 검단 신도시나 청라나 송도나 부평이나 다 너무 좋은 지역이지만 검암역이나 계양역을 도보로 갈 수 있는 아파트라면 다른 지역보다는 가치가 더 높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이것은 아파트, 부동산의 가치를 결정하는 하나의 요인에 불과하기 때문에 다른 복합적인 요인들이 작용한다는 점 충분히 인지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강남까지 출근을 해야 되는 저에게는 최적의 아파트였다. 특히나 입지뿐만 아니라 아라뱃길에서 바로 보이는 랜드마크 대단지 아파트에 푸르지오라는 브랜드를 달고 있어서 더욱 끌렸던 것이고요. 당연히 한강과는 비교할 수 없겠지만 한강공원에서 보이는 아크로 리버파크나 이런 좋은 아파트들 보시면 언젠가 꼭 한번 들어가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나요? 저는 검로푸가 완공이 되면 아라뱃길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그런 느낌을 느낄 수 있는 단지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아라뱃길에서 바라본 검로푸 부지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에서 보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자, 지금 검암역 출구에서부터 약 9분 정도를 걸어왔는데요. 앞에 모델하우스가 보이시죠? 여기서 앞으로 쭉 걸어가면 약 10분 정도면 모델하우스 앞 신호등에 당도하게 됩니다.
머무는 그대라는 이름 반짝반짝 눈부시게 날 비추는 하얀 그대라는 조명.
이날은 신호가 좀 안 맞아서 신호를 기다리는데 1분이 조금 넘게 소요가 되었고, 이 시간을 포함해서 모델하우스를 지나 2단지 부지 초입까지는 약 12분 50초 정도가 소요되었습니다. 근데 직접 걸어보면서 놀란 것은 부지가 정말로 넓더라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검암역에서 부지 초입까지 이렇게 세로로 위로 걸어간 시간보다 단지를 가로로 걸어가는 시간이 훨씬 깁니다.
온 마음을 녹이듯 빈 가슴을 채우듯
지금은 2단지 앞 도로를 걸어가고 있고요. 정말 걸어도 걸어도 끝이 없이 부지가 넓습니다. 대단지의 위엄이 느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저처럼 걸어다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15분에서 20분 정도 걸어다닌다 생각하시면 여유 있게 출퇴근이 가능하실 것 같고, 걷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입주 후 5년간 무상으로 셔틀버스가 운영된다고 하니 여유 있게 셔틀버스 타시고 검암역까지 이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 돼, 그만둬. 거기까지 해. 너 다가가면 나 정신 못 차려. 안 돼, 그만해. 꽃은 넣어둬. 그냥 좀 바람이 불게 놔둬.
계속 걷다 보니 드디어 1단지 입구까지 왔고, 1단지까지 소요되는 시간은 검암역에서는 약 18분 정도 소요되었고, 2단지 입구에서부터는 약 6, 7분 정도 걸렸습니다. 오늘은 검암역에서 검로푸까지 과연 걸어갈 수 있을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고, 저도 아라뱃길 풍경을 보며 제가 분양받은 아파트까지 걸어가 볼 수 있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영상 제목이나 썸네일은 제가 평소에 즐겨보는 채널인 부티인 부동산TV 인사이드를 약간 패러디, 오마주 해보았는데요. 검로푸는 충분히 걸어갈 만한 역세권이란 것을 부티인에서는 공사로 인해 입증에 실패하셨지만 제가 이어서 해낸 것 같아 뿌듯한 하루였네요. 참고로 저는 입주 전까지 전세로 사는 시간이 아까워서 재건축 아파트에 투자해서 입주해 살고 있는데요. 검로푸 분양자분들 중에서도 인천 재건축 아파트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채널 들어오셔서 재건축 아파트 찾는 방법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영상 제작 능력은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도 편안하게 소통할 수 있는 영상 많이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끝!